만경강 해부뚜개 십 킬로미터 런닝 천백이십팔 번째 러닝으로 나왔습니다. 오늘은 평균 시속 십 킬로미터 목표로 하고 나왔는데 조금 전에 카메라 준비하기 전까지는 시속 십 킬로미터까지 뛰었습니다. 앞으로 오백여 미터 남았는데 잘 달려보겠습니다. 오늘 어제 비가 왔고 오늘 아침까지도 비가 좀 왔는데 많이 시원해졌습니다. 운동하기 아 좋습니다. 앞에서 바람이 불어주는데 아주 아 좋습니다. 오늘 컨디션도 좋고 햇빛도 구름에 가려서 좋고 모든 게 좋습니다. 이제 일단 십 킬로미터에 평균 시속 십 킬로미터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
구간 십구, 삼 분 팔 초, 구간 페이스 육 분 십육 초, 총 구 점 오 킬로미터, 오십육 분 오십육 초, 남은 거리 영 점 사구 킬로미터, 평균 속도 십.
네, 평균 속도 십입니다. 이대로 가면 구독자분과 약속을 지킬 수 있겠습니다. 여기에 십 킬로미터, 그것도 평균 시속 십 킬로미터.
이 나이에 이 정도면 잘하지 않나요? 여기에 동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 와갑니다. 셀카봉 들고 뛴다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닙니다. 거의 다 왔습니다. 아직 지금도 체력은 딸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. 멘트를 해보니까 호흡이 불규칙합니다.
목표를 달성했습니다. 구간 이십, 구간 시간 이 분 사십팔 초, 구간 페이스 오 분 삼십육 초, 거리 십 킬로미터, 운동시간 오십구 분 사십사 초, 남은 거리 영 킬로미터, 평균 속도 십.
고맙습니다. 화이팅입니다. 아, 화이팅입니다. 성공입니다. 여기가 만경강 뚝입니다. 여기 가까이에.